자이언트 베타 커플의 아가들이 어느덧 부화한 지 이십육 일차가 되었습니다. 이제 육안으로도 충분히 보이는 크기가 되어 그 바글거림을 보고 있노라면 행복감이 차오릅니다. 물은 환수 없이 증발량만 채워가고 있고 운영 방법은 주리안 method입니다. 한 마리의 탈락도 없이 모든 아이들이 건강하게 살아있습니다. brine을 섭취하고 있는 아가들을 접사 렌즈로 촬영한 모습이에요. 식성이 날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바닥재 틈새로 숨어드는 brine을 추적해서 남김없이 먹는 모습이 엄마 베타인 캔디의 모습을 떠올리게 하네요. 아빠 베타 블리는 이제 brine같이 작은 먹이에는 반응하지 않지만 엄마 베타 캔디는 여전히 brine에 환장하거든요. 계속 잘 성장해서 수조를 분리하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도록 응원해주세요. 물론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녕.